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이른 아침 은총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셨나요? 이제 오늘 또 공휴일인데 좀 늦잠을 주무셔야 되는데 이른 아침 은총 묵상하시고 좀 더 쉬시기 바랍니다. 고백기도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은혜를 받자, 마음을 새롭게 하자, 강하게 하자, 담대히 하자. 할렐루야, 아멘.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아멘. 오늘도 약속의 말씀 붙들고 삼월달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를 다루겠습니다. 학개서. 다니엘의 이제 환상 우리 봤죠. 다니엘의 주제가 뭐라 그랬죠? 모든 제국의 흥망성쇠, 인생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 그리고 모든 제국, 마지막 날에 나타나는 적그리스도의 이 제국은 우리를 핍박하고 성도를 말로 괴롭히고 때와 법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어렵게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한때, 두때, 반때 제한된 시기만 우리를 억압할 것이다. 마지막 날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승리할 것이고, 그리스도인의 역사 해석은 최종 승리에서 현재를 바라보는 것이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여 하는 것이다. 다니엘이 깨달은 것이 뭐죠? 다니엘은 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스라엘의 회복이 언제입니까? 우리의 회복하심 언제입니까? 기도했는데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깨달은 겁니다. 아하, 칠십 년 만에 이 포로 생활이 끝이 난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원년에 모든 백성은 자기 땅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포로 귀환을 합니다. 일 차 때 포로 귀환의 지도자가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 이 차 때는 에스라, 삼 차는 느헤미야입니다. 자, 그 느헤미야가 일 차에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한 일은 성전을 건축한 거죠. 성전. 성전을 건축해야 되잖아요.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둬야 되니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전 건축을 딱. 근데 그 땅은 황폐해져 있고 산업 기반도 없고 농사 기반도 없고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전 건축을 하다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 지쳐가지고 성전 건축이 포기가 된 겁니다. 중단된 지 십오 년, 그러니까 짓다가만 흉물이죠. 여러분 다니다가 짓다가만 흉물 건물 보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보기가. 그때 선지자 학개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이 학개에게 임해가지고 이들에게 스룹바벨과 그 당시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막 선포하는데 막 불같은 말씀, 마음이 막 뜨거워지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학개는 마음에 불을 지피는 사람입니다. 요즘 좋은 책 소개한다 그러면 토저, 토저 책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청년들은 토저의 책을 사서 꼭 읽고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이런 거는 청년들의 필독서입니다. 꼭 읽어야 됩니다. 막 뜨겁게 하는 겁니다. 막 가슴에 불을 붙이는 사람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불을 붙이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사람은 냉랭하죠. 뭐 말만 하면 안 된다, 못한다, 죽는다, 기분 나쁘다, 이거 되겠냐, 계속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나님이 힘주시면 할 수 있다, 도전해보자, 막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야 불이 붙잖아요. 여러분, 불 붙이는 사람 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을 붙이는 사람입니다. 힘드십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어렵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 힘주시면 다시 일어납니다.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가 어렵다 그러고 젊은 사람 없다 그러고 개척해도 안 된다 그러고 안 된다 안 된다 못해 못해 그러니까 못하는 거죠. 말대로 되는 거거든요. 따라합시다. 말대로, 믿음대로, 꿈대로, 생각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래서 마귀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딱 패배시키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뜨거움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뜨거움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꿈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불만 지핀다고 일이 됩니까? 그 다음에 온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는 학자거든요. 왜 우리가 이 뜨거움을 가지고 이 일을 해야 되는가를 하나님 말씀으로 차근차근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불이 붙고 말씀으로 당위성도 깨달았으면 이제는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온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행정가거든요. 그래서 느헤미야서를 보면 조직이 많습니다. 누구는 어디를 맡고 누구를 어디를 맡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학개를 보내고 에스라를 보내시고 느헤미야를 보내어서 예루살렘 성전도 짓고 성읍도 건축하고 성곽도, 성곽도 완성합니다. 이 기간이 총 사십구 년 걸렸다. 우리 다니엘서에서 그 이야기했죠. 지금은 이제 학개 선지자의 활약을 이야기합니다. 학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하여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학개에게 하나님 말씀 주고 학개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이제 하나님의 말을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내 백성, 내 백성 그랬는데 하나님이 지금 속상한 거죠. 이 백성이 남 이야기처럼 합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는데 맞니? 그렇게 말했다는 게 사실이니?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 백성이 말이지 내 백성이라 안 하고 하나님 지금 마음 상한 겁니다. 이 백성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는데 맞니? 그게 사실이야? 정말 그런 말을 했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판벽한 집, 이제 판벽한, 판벽하다 하는 말이 많이 어렵죠. 또 판벽하다는 말 뜻이 어떤 집인가 하고 내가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좋은 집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좋은 집. 엔아이브이는 이 판벽한 집을 뭐라고 어, 번역을 했냐 그러면 맨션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우리는 요즘 맨션 하면은 뭐 이 편한 세상, 뭐 푸르지오 인기 좋은 아파트지, 맨션 하면 어디 연립주택을 생각하지만 진짜 맨션은요, 각진 또 궁전 같은 집을 맨션이라 그러거든요. 하늘 맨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좀 좁은 집에 살더라도 조금 기다려 보십시오. 한숨 딱 자고 일어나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늘 맨션이 있습니다. 그 하늘 맨션을 판벽한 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했는데 너희는 그 좋은 맨션에서 땅콩을 먹으면서 티비를 보는 것이 그게 옳은 거냐? 내 마음에 찔리지도 않니? 하나님의 집 예배하는 처소는 그렇게 황폐되어 있고 어지럽고 그렇게 초라한데 너희 집들이 삐까번쩍하게 사는 것이 옳으니? 그렇게 하나님이 지금 말을 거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지금 너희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살펴봐라. 여러분, 학개가 이야기하지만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성경 중심, 예배와 기도와 선교를 핵심 가치로 두지 아니한 우선순위를 두지 아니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여기 온갖 초점을 맞추어서 살아가는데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너희도 그걸 번다고 하지. 다 나갈걸? 어디 구멍이 있는 것처럼 쏙쏙 빠질걸? 병원에도 빠지고 주차 스티커도 빠지고 여기 주차 위반했습니다. 속도 위반했습니다. 어디가 고장났습니다. 쏙쏙 빠질걸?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보면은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지키는 자의 경성함이 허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킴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선순위를 바르게 해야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순위, 내 시간과 내 젊음과 내 물질과 내 모든 것들 하나님 중심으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딱 바꾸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수확도 적을걸, 언제해도 구멍이 숭숭 뚫힐걸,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그것이 옳은지 한번 잘 살펴봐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이제 나오는, 구약에서 나오는 성전, 영광, 이거는 다른 말로 어떻게 치환하면 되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성전 되시잖아요. 성전을 건축하라. 예수를 영접하라. 그러면 영광을 얻으리라. 너희가 나를 존중히 여기면 나도 너희를 존중히 여긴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자꾸 어렵냐 그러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나는 그를 멸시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인격적이다 합니다. 인격이 뭡니까? 나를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황폐하고 자기 집은 판벽하게 하고 면세누라 하고 우선순위를 바꿔놓으니까 너희가 우선순위를 바꾸었네? 그럼 나도 우선순위에 바꿀게. 그거잖아요. 이제는 너희가 정신 차리고 산에 올라가서 성전 건축하라. 그러면 다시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아무리 쌓으려고 하지만 내가 훅 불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말입니다. 냉장고에 먹을 것이 가득 차고 주머니 돈이 있어도 먹지 못하는 그런 어떤 병도 얼마나 많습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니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우선순위 바꿨다는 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은 염려하지 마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분의 나라와 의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한 분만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더 이상 내게 원함이 없으라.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want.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더 이상 내게 원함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더 많이 욕망이 많잖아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 못하잖아요. 예수님 한 분을 제껴놓고 예수님 없이도 내 노년을 즐길 수 있는 카드를 많이 준비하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내가 쓸 수 있는 카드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욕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원함을 가지고 살면 안 된다 그랬죠. 필요를 따라 살아야 됩니다. 원함을 가지고 살면 구두가 몇 켤레 있어야 되겠습니까? 수십 켤레 있어야 됩니다. 원함을 가지고 살면 집에 접시가 몇 개가 있어야 됩니까? 나물 담는 접시, 생선 담는 접시, 뭐 밥 올리는 접시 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필리핀 같은 데 가면 접시 하나에 다 담잖아요. 원함으로 살면 여성분들의 가방이 얼마나 많이 필요합니까? 봄에 쓰는 거, 동창회 만날 때 가는 거, 교회 갈 때 쓰는 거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필요에 따라 살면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제쳐놓고 나의 것을 추구해 가면 욕망에 의해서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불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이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습니다. 너희 때문에 모든 자연이 황폐해지고 너희 때문에 이 모든 어려움이 오는 거거든. 여러분, 우리 기후 환경 이렇게 하니까 가스 덜 떼야 된다. 맞습니다. 뭐 분리수거 잘해야 된다. 맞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땅이 엉겅퀴를 내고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오늘 기후변화의 이 엄청난 재앙은 우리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진정한 자연 보호 운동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우선순위로 돌아올 때에 자연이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슬이 그쳤다. 땅의 산물을 그쳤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바꿔야 할 시간입니다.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이거 아무리 해봐도 안 된다는 거죠. 무서운 말씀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이전에 백성들에게도 말씀합니다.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 선지자 학개의 말을 어떻게 해요? 들었으니. 여러분, 우리는 듣는 존재라 그랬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존재입니다. 이해 납득 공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존재입니다. 이 쉐마, 쉐마적 존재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 쉐마 그러거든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듣는 존재입니다. 그들이 선지자 말씀을 들으니 이제 그들이 살아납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할렐루야 아멘 회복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다시 말씀 듣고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예배, 기도, 선교를 핵심 가치로 가지고 이거 위에 살다가 나는 간다. 나는 이 사명 감당하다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다가 나는 하나님께 돌아간다. 그거 붙들어야 됩니다. 연필은 연필로서 역할 다 하고 가면 되지 연필이 무슨 자동차 역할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보냄을 받은 자의 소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미련 없이 그 땅을 소망하면서 이 땅을 뒤로 하고 갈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키니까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임마누엘의 복이 다시 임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백성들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마음만 돌렸거든요. 마음만. 맞아. 이제 우리가 엉터리로 살았어. 내가 왜 이렇게 돈을 벌어도 구멍이 숭숭 뚫렸지? 왜 이렇게 먹어도 공허하고 좋은 것을 입어도 잠 못 이루고 내 삶이 왜 이렇지? 왜 이렇게 허전하지? 왜 이렇게 내 삶은 비어있는 거지? 역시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야 돼 라고 아멘 하고 돌았으니까 마음으로 먹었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임마누엘의 복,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다시 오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다시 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이 마음이 몇 번 나오죠? 세 번. 마음, 생각대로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릴 때 마음과 생각을 치고 들어오잖아요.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으로 막 들어옵니다. 총독의 마음도, 대제사장 마음도, 목사의 마음도, 장로님의 마음도, 권사님과 모든 집사님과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감동시키심에, 이 감동시키다는 단어는 휘젓다는 겁니다. 휘젓다. 뜨겁게 다시 불러일으켰다는 겁니다. 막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우리를 막 휘저어가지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시작하였으니 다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다. 교회를 사랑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시다. 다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감동시켜서 우리 인생의 목표의 좌표를 새롭게 하고 다시 도전해가는 믿음의 권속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뜨거운 사람이 되고 뜨거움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하는 것마다 뜨거움을 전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고 한 줄 또 은혜 받은 댓글 쭉 다시고 이렇게 끝까지 찬양 들으면서 묵상하고 돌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